나는 김대하, 23살이다. 좋아하는 말은 근육은 배신하지 않는다. 말 그대로 근육에 인생을 바쳐왔다. 학창시절에는 야구 명문 고등학교에 진학해 고등학교 야구대회에 출전했고 나름 이름을 날린 선수였다. 하지만 프로 야구의 벽은 높았고 꿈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고등학교 졸업 후에는 시야를 넓히고 싶어 미국에 있는 대학으로 유학을 갔다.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충분히 단련한 이 강철 몸매와 완벽한 영어는 나의 자랑이다. 겨울방학에 나는 현지에서 아르바이트를 찾고 있었는데 충격적인 일을 발견했다. 오, 렛츠 게잡이! 세계에서 가장 가혹한 직업 베링해 게잡이? 한 번만 가도 1억 5천만 원이라고? 이 일은 권해드릴 수 없습니다. 일반인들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고요. 살아 돌아올 수 있을지가. 그래도 할래요. 고기잡이 한 번으로 1억 5천만 원이라니 엄청나잖아요. 극한의 심해에서 자란 최상의 대게는 비싼 값에 거래된다. 어장은 북극권에 가까운 알래스카 근해에 있는 베링해. 전 세계에서 매년 맹자들이 모여 일확천금을 노린다. 하지만 한 번 출항하면 40일간 극한의 바다 위에서 생활하게 된다. 그 너무나도 가혹한 노동 환경에서 사실은 순직자가 속출한다. 그뿐인가, 배 안의 승무원 전원이 사망한 사례도 있다. 그런 사실을 잘 알아보지도 않고 나는 1월에 알래스카 땅에 섰다. 아싸! 한번 해보자. 40일 후에는 1억 5천 꽂아 주겠어. 이 사람이 게잡이로 수억 원을 번 전설의 선장이군. 덩치가 엄청난데? 네가 신입이냐? 선장 다이넬이다. 너한테 내릴 지시사항은 단 하나. 죽지 마. 어? 지시사항이 죽지 마라니 무슨 말이야? 드디어 출항하는 날이 왔다.
모두 지금부터 가는 곳은 지옥이다. 준비는 됐나? 전쟁 시작이다.
드디어 시작된 세계에서 가장 가혹한 직업 베링해 게잡이. 항구에서 12시간이나 걸려 북극에 가까운 어장으로 향한다. 그리고 게잡이 포인트에 도착했다.
여기에서 포획을 시작한다.
네, 알겠습니다. 이 한겨울 베링해가 목숨을 건 전장이 된다. 이 포획에서의 최대 적은 날씨다. 여기는 극한의 땅. 기온은 항상 마이너스 10도에서 20도. 거기다 매일 풍속 40m의 강풍이 배에 세차게 불어친다. 차원이 다른 추위구만. 몸을 앞으로 기울이지 않으면 쓰러지고 만다. 야! 말도 안 돼.
포기해. 저 녀석은 틀렸어.
선원이 내던져졌다. 목숨을 잃는 일이 허다하다. 게잡이 장소에 도착하니 철망에 대구, 정어리 등의 미끼를 꿰고 선장이 지시하는 포인트에 철망을 던진다.
설치하는 철망은 20개이다. 이 철망은 남남서 방향으로, 다른 하나는 북북동.
이 안에 대게가 들어올 것이다. 참고로 이 철망의 무게는 개당 500kg. 이 배에는 이게 200개나 실려있다. 100톤이다. 하지만 그런 작업 속에서도 높이 10m의 파도가 배를 습격하고 선체는 크게 흔들린다.
뒤집히겠어요.
모두 선체를 잡고 균형을 잡아.
만약 전복하면 선원 전원이 사망이다. 여기는 겨울의 북극이다.
신입 너 죽고 싶어? 빨리 거기 얼음 깎아.
네? 깎으라고요?
빨리 안 할래?
극한의 해상에서는 배에 들이쳤던 파도가 한순간에 얼어붙었다. 이게 사실은 엄청나게 딱딱하다.
이야! 이야!
선체에 붙었던 얼음을 깎아서 떼어내지 않으면 무게로 인해 배가 전복한다. 이 작업이 끝없이 이어진다. 24시간 이상 해저에 놓아둔 철망을 회수. 500kg의 철망에 대량의 게가 들어있다. 하지만 너무 무거워.
거기 너 제대로 들어. 떨어뜨리면 개 상처나.
물론 선체는 항상 큰 파도에 흔들린다. 그럼 500kg의 철망이 요동치기 때문에 사고가 많이 발생한다.
이봐, 피해!
죽는다. 제대로 들라고. 하루 평균 수면 시간은 3시간. 게다가 1시간씩 쪽잠을 3번 나눠서 잔다.
이 자식 언제까지 잘 거야? 철망 올려.
아, 네. 게가 잘 잡히지 않으면 수면 시간을 30분으로 할 때도 있다. 법률상 대게잡이가 허용되는 날은 이 40일뿐이다. 그 때문에 선원들은 휴식 부족에 시달리는 나날. 큰돈 벌기 쉽지 않군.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가혹한 노동을 하면 머리가 돌아버리는 놈도 있다.
아!
떨어지면 죽는데도 로프를 사용해 타잔 흉내를 내는 놈. 갑자기 물건을 태우기 시작하는 놈. 우후! 아, 위험해! 베링해 증후군이라고 불리는데 뇌가 정상적인 판단력을 잃어버린다. 물론 배에 의사는 없다. 부상을 당하면 동료가 마취 없이 꿰매준다. 참고로 손가락이 없어지는 일은 자주 있는 일인 것 같다. 그런 가혹한 날들을 보내면서도 게가 대량으로 잡힌 날은 모두 흥분한다. 아침에는 얼굴에 웃음이 돌아온다. Oh yeah! 그리고 40일 후.
모두 잘했어. 우리 배가 제일 많이 번 것 같아. 신입,
너도 잘했어. 감사합니다. 나는 보수 1억 5천만 원을 받아들고 한국에 귀국했다. 하지만 이제 베링의 게잡이는 다신 가고 싶지 않다. 역시 돈보다 목숨이 중요하다. 죽어버렸다면 본전도 못 찾았을 테니까. <laughs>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키는 엽기적인 사건들을 계속해서 파헤쳐나가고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휴먼버그대학교 많이 사랑해주세요.